안녕하세요, 허당이정민입니다. 여러분, 이제 MTB park 시즌이 왔어요. 그리고 파크가 아니더라도 싱글에서도 상체 보호대를 입는 게 많이들 안전을 위해서 선택하시는데, 이번에 알파인스타스에서 새로 나온 2가지 상체 보호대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 입고 있던 상체 보호대예요. 같은 브랜드에서 나왔고, 근데 이거는 이제 예전 버전이에요. 새로운 제품들이기 때문에 더 좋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2가지 다 입어봤는데, 첫 번째 알파인스타스 A6 chest protector예요. 예. 특징이 뭐냐면 어깨 보호대가 있습니다. 어깨 보호대를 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앞에서도 갈비뼈 부분까지도 보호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격을 받았을 때 보호력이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죠. 예전 버전은 이 가운데 상판 부분이 빨간색이었어요. 그러니까 밖에 입으면 조금 컬러를 매칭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어. 예, 근데 이번에 나온 거는 로고 포인트는 빨간색이고 전체적으로는 검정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지 밖에 입으셔도 검정색이 제일 무난하긴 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구멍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앞에, 어깨, 그 다음에 뒤쪽에. 아무래도 운동을 하면 열이 많이 나잖아요. 그 열을 빼낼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에 A6 chest protector 같은 경우는 이 뒤에 이 부분을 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넥 브레이스가 있어요. 예, 목이 꺾이는 걸 방지해주는, 이거를 장착했을 때 이 뒤에 부분을 빼고 하셔야 돼요. 예, 이제 같은 브랜드에서 나오는 제품은 이렇게 후크가 거는 게 있어. 예. 별도의 끈이 없이도 장착할 수 있다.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 어깨끈을 떼보면 이 상판과 등 부분을 연결해 주는 것도 이렇게 떨어져요. 가슴 사이즈에 맞게끔 미세하게 조절할 수 있다는 부분이 있고요. 어깨도 사람의 체형에 따라서 조금 앞으로 붙일 수도 있고 좀 뒤로 붙일 수도 있고, 저는 일단은 가운데 붙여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열고 이걸 이렇게 끼는 가슴 부분은 양쪽에 후크를 걸면 금방 끝납니다. 이 가운데 밴드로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어깨 부분은 여기 보시면 이게 세 개로 나눠져 있어요. 얘가 이렇게 구부러질 수 있게끔. 그래서 어깨 대시고 벨크로로 잡아당겨서 이렇게 붙일 수 있게끔, 마찬가지 반대쪽도 붙이실 수 있게끔. 이 정도면 상체 보호대 굉장히 잘 하신 거예요. 혹시 넘어졌을 때 나뭇가지나 돌 같은데 가슴이나 등이 다치는 걸 방지해 줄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휘슬러 갔을 때 이렇게 전복되는 사고 있었어요. 그때 제가 사용했던 그 보호대 덕분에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진짜. 넥 브레이스는 이제 풀 페이스 하시는 분만 하시면 돼요. 반모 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착용을 하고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그 빨간색 끈 있죠? 그걸 거는 거예요. 예. 자, 이 제품의 특징은 어깨 부분을 제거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쉽게 제거가 됩니다. 제거하고 한번 제가 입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훨씬 더 좀 컴팩트해져요. 예. 지금 제가 입은 거랑 chest protector랑 딱 보시면 비슷하긴 해요. 어깨 부분은 없으니까. 근데 다른 점은 또 있죠. 예. 이 chest protector는 어깨 부분을 여러분들이 원한다고 해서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어깨 부분만 따로 팔진 않아요. 얘는 조금 더 가볍고 확실히 뒤에 부분도 구멍이 더 많아요. 예. 그러니까 열 같은 거에 더 방출 잘할 수 있게끔 돼 있고 라이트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보호대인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가운데 그 몸통 부분 조절할 수 있는 벨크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뒤판을 간격 조정할 수 있어요. A6보다 이 제품이 좀 더 이 배 부분이 좀 드러나는 것 같아요. 아까는 조금 더 길었거든요. 예. 그리고 등 부분도 더 짧아요. 예. 아까 요 밑에까지 왔었는데 좀 더 많은 보호력을 원한다 그러면 A6 chest protector를 구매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좀 더 라이트하게 나는 딱 가슴하고 등만 보호하면 된다 그러면 바이오닉 액션 chest protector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지금 어깨까지 있는 제품은 사이즈가 X small, small이 하나고, 그 다음에 medium, large가 또 하나고, 그 다음에 X large, 2X 라지가 하나예요. 예, 그래서 사이즈가 총 3가지인데 그만큼 좀 세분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바이오닉 액션 제품은 사이즈가 2가지예요. medium large, 또 하나는 X large, 2X large. 제가 입고 있는 게 이게 medium large예요. 키가 164에 체형은 61kg. 사이즈표를 참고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저도 파크에 라이딩 올 때마다 항상 안전하게 타자. 근데 안전하게 위해서는 또 이런 보호대가 필수인 것 같습니다. 또 구매할 수 있는 정보는 고정 댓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올해 한 해 동안 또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고 더 나은 실력으로 또 우리 같이 또 파크에서 만나 또 라이딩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